텐트 피칭이 다 끝났어요. 오늘은 새 텐트를 가지고 와봤는데 개방감이 좋다고 그래서 샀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샤. 야채가 너무 커서 조금 잘라줄게요. 와, 이런 건 진짜 너무 크다, 그죠?
음. 짠! 아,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Our old friend, right? Master Kenobi. That's possibly the The thought of losing you No, not. You fell into that nightmare, Master, and I rescued you, remember? Um.
Annie? My goodness, you've grown.
Master Kenobi, the situation is more dangerous than the senator will admit.
빗소리가 너무 좋아서 일어나기 힘들었어요. 오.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티피유 창에서 물이 새가지고 전기 스위치 자리 옮기고 베드 뒤로 물리고 일이 많았어요. 우와!
아, 뜨거워. 음, 음, 맛있다. 이번 캠핑은 새로운 쉘터도 써보고, 어, 봄비 소리도 많이 듣고, 그리고 또 에코플로우에서 좋은 제품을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파워뱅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캠핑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번 캠핑에 에코플로우 델타 투랑 리버 투를 가지고 왔어요. 그 두 제품을 사용을 해서 저는 어제 하루 종일 티비도 보고 소비 전력이 높은 온열 제품들을 이용을 해서 저녁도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이 델타 투는 아직도 용량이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 남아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노지로 나가도 하루 정도는 모자람 없이 충분히 쓸 수 있는 용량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한 이백이십 볼트와 시거잭 말고도 유에스비 에이 포트 네 개, 유에스비 씨 포트 두 개, 그리고 혹시라도 델타가 모자랄 경우에는 추가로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용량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델타 투와 리버 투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요 에이씨 포트 이백이십 볼트 꽂을 수 있는 소켓이 각 기기마다 기본적으로 내장이 돼 있어서 따로 인버터 없이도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제일 저한테는 편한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엑스스트림 기능이 있어서 충전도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었어요. 요 델타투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충전을 해왔는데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하는데 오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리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운전하면서 시거잭으로 충전을 했는데도 충분히 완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벤트 기간이어서 사월 십일까지 구매를 하시면 태양광 패널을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고용량인데도 별로 무겁지 않아서 저는 차박 같은 것도 자주 하니까, 음, 차박할 때에도 저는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아요. <laughs> 와, 그나저나 빗소리가 진짜 너무 좋다. 아까부터 이것저것 말씀드리는데 제 귀에는 계속 빗소리밖에 안 들리네. 아, 더 있고 싶지만 이제 여기에서 캠핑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정읍에 있고요. 서울까지 또 네 시간을 <laughs> 가야 되기 때문에 음, 근데 진짜 더 있고 싶다. 하루 더 있을까요? <laughs>